이것도 못 맞출 것 같으면 시집을 오지 말았어야죠.
우리 딸이 10년간 이 지옥 같은 집에서 견딘 게 기적이네요.
어머니, 사실 저 처음부터 복수하러 왔어요.
뭐라고?
40년 전 우리 이모 파혼시킨 거 기억하세요?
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오늘 하루도 행복하실 거예요. 추석 3일 전 10년 동안 고분고분했던 며느리가 갑자기 통보했습니다.
이번 추석에 저희 엄마 모시고 갈게요.
우리 집 명절에 사돈이 왜 와?
그런데 추석날 나타난 사돈의 정체는 40년 전 파혼당한 여자의 동생이었습니다.
여보, 나도 다 알고 있었어.
당신까지?
엄마, 저도 엄마랑 못 살겠어요.
우리도 다 알고 있었어. 형부가 수진이 결혼 주선한 것도.
남편, 아들, 시누이들 모두가 40년을 기다린 복수극의 공범이었습니다.
재산분할 5억, 위자료 2억, 총 7억이에요.
충격적인 반전의 결과 10억 저택에서 6평 고시원으로, 여왕 시어머니에서 시급 9,620원 마트 알바생으로, 명절의 주인공, 접근금지 명령받은 범죄자, 40년 철옹성이 단 하루 만에 무너진 겁니다. 시어머니 일기장에서 발견된 40년 전 진실.
미경이가 다 조작한 거였어.
1년 후 추석, 마트에서 우연히 마주친 가족들. 손자를 처음 보지만 다가갈 수 없는 할머니.
40년 전 추석. 기억하시나요? 이제는 아시겠죠? 심은 대로 거둔다.
40년 악행의 대가는 영원한 고독이었습니다. 이 충격 사연의 전체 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황혼의 서재 채널에서 확인하세요.